안녕하세요. 엠비언트 전국구 맛집 포천 야무진튜닝입니다. 이번 엠비언트 영상의 주인공은 순정 엠비언트가 없는 K nine 이었습니다. K nine 엠비언트는 틈새 매립형으로 진행됩니다. 엠비언트는 옷과 똑같습니다. 아무리 예쁜 옷이어도 내 몸에 맞아야 예쁘듯 앰비언트 역시 구조에 최적화된 방식이 있습니다. 이질감 없는 틈새 매립 엠비언트로 작업하여 진정한 감성이 느껴지는 공간이 만들어졌죠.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일 열, 이 열 기본 세트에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 선택된 풋등과 도어 수납으로 작업이 진행됐습니다. 설정은 내비 모니터 연동을 통해 모든 부위 풀 연동으로 모든 설정이 이뤄집니다. 다른 부위도 하고 싶은데 영상이 없으신가요? 그렇다면 바로 상담 주세요. 안전하고 장착 가능한 구조는 추가 가능합니다. 전국에서 소문난 앰비언트 맛집 야무진튜닝은 포천 소흘읍 거친봉이 일 길 십일에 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